여기가 아이돌 팬클럽 회장이 차린 음식점?
야, 오빠! 오빠!
어? 저, 저요?
네! 와, 오빠 너무 잘생겼어요!
아, 감사합니다. 아이돌 팬클럽 회장이라서 그런가 보다. 아, 앉아도 될까요?
어, 없는데! 귀여워.
<laughs>
웃는 모습 치인다, 치여.
부담스럽네. 아, 저기 화장실이 어딨죠?
오빠 마음속이야.
아, 그냥 안 가야겠다. 저기 메뉴가.
여기요.
와, 편지를 써서 주는구나. 저기 떡볶이 주세요.
대박, 떡볶이 시켰다.
콜라도 하나만.
와, 콜라까지.
와, 리액션이 엄청 좋으시네.
여기 나왔어요, 오빠.
네, 감사합니다. 맛있겠네. 계속 쳐다보고 계실 건가? 너무 부담스러운데? <laughs>
웃는 모습 치인다. 와, 젓가락 쓴다.
원래 젓가락을 써야 되는데. 음, 맛있다.
와, 오빠가 내 떡볶이 먹었다. 하나 더, 하나 더.
아, 예, 먹, 먹을게요, 먹을게요.
오빠, 콜라도 먹어주면 안 돼요?
아, 예, 네네네네네. 아, 죄, 죄송합니다.
야, 그런 소리 너무 귀여워. 음, 그런 냄새도 너무 좋아.
아, 여기 너무 부담스러워.